남편은 살아남지 못하는 운명, 수많은 남자들이 주변을 맴도는 운명. 옹녀 사주의 형국은 거침없이 흐르는 강물. 물이 거침없이 흐르는 형국. 임수일간 여자 사주에서 남편은 토기운. 거침없이 흐르는 물살에 흙덩이가 살아남을 수 있을까? 토기운은 남편 사주지지 12개 글자 중 9개가 토기운 숨기거나 드러내고 있지. 천지의 외간 남자로 넘치고 넘치고 정작 남편 기토는 거센 물살에 남아나지 않을 운명. 임수일간 또한 바닷속 무궁무진 숨겨진 것 많듯이 그 기질이 숨기고 뭔가를 품고 있는 모양. 임수일간 여성은 수많은 비밀을 안고 사는 운명. 거부할 수 없는 운명. 자신이 해월 임수이며 천간에 기토정관이 있는 여성은 분명 이혼 정도면 다행. 수기운을 돕거나 수기운이 어딘가 더 있는 명식은 남편인 흙덩이가 물살에 실려 먼저 저 세상으로 보낼 수밖에 없는 운명. 행운 함께 하시길. 구독, 좋아요 힘됩니다.